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단 10분 만에, 5분 만에 또 멸망시킬 수 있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알파요 오메가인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크리에이터, 메이커, 그죠? 창조주시기 때문에 뭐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 세상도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없앨 수도 있는 분인데 왜 애굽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쫓아올 때 앞에 홍해가 있고 어떡하죠? 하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모세한테 그럽니다. 왜 나한테 울부짖느냐? 손 뻗어서 내가 너한테 준 지팡이를 손 뻗어 기도해. 오늘 내가 영광을 보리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음,
여기서 잘 우리 방금 읽었는데 손을 뻗어서 밤새도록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아니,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10분 안에도 5분 만에도 없애실 수 있는 분인데 뭐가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그죠? 하나님이 모세한테 주신 그 능력의 지팡이, 권능의 지팡이를 뻗어서 기도하는데 밤새도록 기도를 하게 시키십니다. 능력이면은 뭐 금방 갈라져도 되는데 밤새도록 걸립니다. 그러니까 밤새도록 이게 갈라지면서 물이 갈라지면서 양쪽 벽으로 이렇게 물이 갈라서 양쪽 벽이 생겨서 땅은 마르게 됐다고 하는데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왜 밤새도록 기도를 해야 됩니까?
음,
그죠? 딱 바다야 갈라져라 이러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왜 밤새도록 지팡이를 뻗고 기도를 해야 됩니까? 여쭤보니까 성령님이 모세는 물이 갈라지라고도 명령하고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로 이 홍해를 건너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의 잘못을 죄를 용서해달라고 대신 회개 기도를 하였느니라 이러시더라고요.
음,
그것은 성경에 어디에 나옵니까? 욥이 잘 살았고 의인이었는데, 그죠? 하루아침에 아들, 딸들이 죽고 재산이 없어지고 와이프도 떠나가고 온몸에는 기와장으로 박박 긁는 병을 주십니다. 친구 3명이 와서 아, 네가 무슨 죄를 졌겠지. 그러니까 네가 이런 고통 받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자기들의 갖고 있는 소위 개똥 철학을 얘기합니다. 나중에 하나님이 욥한테 그러십니다. 나는 너의 친구 3명이 말한 것을 마음에 안 든다. 그들은 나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들이 회개하도록 회개물을 바치라고 하고 너는 그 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욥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 3명이 그 얘기를 듣고 하나님한테 회개 예물을 드리고 욥이 어떻게 해요? 주님, 하나님이여, 내 친구 3명의 죄를 용서하소서 하면서 기도를 해드립니다.
음,
그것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의 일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는 뭐예요? 다 같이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꼭 신학교, 신학대학원 가서 기름 부음을 받아서 목사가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성령을 받으면서 뭐예요? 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음.
왕 같은 제사장은 무슨 소리냐? 우리가 마음이 깨끗한 상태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하면, 중보기도, intercessory prayer를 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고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그것이 오늘 모세가 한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얼마나 쉽습니까? 예수님이 나자로한테 나자로야 나와라 그랬죠? 그러니까 4일 동안 죽어 있었던 그 똘똘똘똘 그 묶여있던 그 시체가, 그죠? 리넨에 묶여있던 시체가 이렇게 이렇게 걸어 나오죠? 그죠? 뭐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데 뭐가 그렇게 오래 걸립니까? 바다 하나 가르는데, 그죠? 왜 밤새도록 해야 됐을까? 물론 영혼을 구하려면 하나님의 백성을 구할 때는 인내심이라는 것도 필요하겠으나 여기서 오늘 성령님이 조명해 주신 부분은 모세는 이 홍해를 함께 건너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낱낱이 나에게 올려줬느니라.
음.
용서해달라고. 욥이 언제 다시 회복합니까, 권사님? 욥이? 욥이 아팠고 다 재산도 잃었고 가족도 잃었었죠. 그 세 명의 친구가 회개함을 했을 때 하나님한테 용서해 주세요. 내 친구 세 명을 용서해 주세요 하고 그 친구들도 용서를 한 거죠. 이 욥은 얼마나 와서 깐죽거렸어요.
음.
아플 때, 그죠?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제사장의 일을 하고 나니까 욥이 잃었던 모든 것을 다시 되찾게 해주십니다. 새 와이프하고 결혼하게 해서 아주 이쁜 자식들을 낳게 하시고 건강도 다시 주시고 재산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무언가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기복신앙에 대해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지팡이를, 하나님의 능력을 쓰는 거는 오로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할 때만 써야 되며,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쓰게 되면 사탄처럼 교만한 자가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하고 빠이빠이가 됩니다. 우리의 목숨도 우리의 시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또는 이성이나, 그죠? 달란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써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할 때만 써야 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돈을 써서도 안 되고 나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걸 썼다가는 어떻게 돼요?
아멘.
사탄처럼 됩니다. 그게 바로 교만한 자입니다. 내 인생은 내 인생이 아닙니다. 저도 제 인생이 제 인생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아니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 내가 판단한 것은 항상 옳고 나는 똑똑하게 잘 나가고 있고 승승장구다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주님이 내가 계획했던 인생은 일장춘몽이었다 라고 깨우치게 하시더라고요. 일본말로 아또유만이라 그러죠. 아 하는 소리에 그 찰나에 느끼게 하시는 거예요. 아또유만이 아 하고 말할 사이에 느끼게 하시는 거야. 내가 계획했던 모든 인생이 일장춘몽이었구나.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그걸 깨닫게 하시는데 제가 하면서 울었어요. 그게 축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손에 있는 알사탕 내놓으세요. 명예가 됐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그 의식이 됐든 돈이 됐든 뭐가 됐든 손에 쥔 알사탕 빨리 하나님한테 그냥 주세요. 여러분의 재산을 주님한테 바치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손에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알잖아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알사탕 있잖아요. 알죠? 모를 수 있어요. 내가 무슨 알사탕 갖고 있지? 알사탕 내놓으면 알사탕 만드는 공장을 몇백 개나 주십니다.
아멘.
근데 그 공장을 주셔도 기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멋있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을 못 느끼고 살았구나.
음.
여러분 손에 있는 알사탕을 펴서 주님한테 이렇게 드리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자유로워집니다.
아멘.
여러분이 하는 비즈니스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계획한 프로젝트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나이가 50이 됐던 40이 됐던 60이 됐던 70이 됐던 계획했던 일이 안 되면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지옥에 가는 것보단 낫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멘. 음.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서 빨리 벗어나십시오. 여러분과 내가, 저희가 돌아가야 할 시점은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의 지팡이를 가지고 주여 이 백성들을 용서하소서.
음.
이 홍해를 갈라주소서. 이들을 버리지 마시고 함께 건너갈 수 있도록 이 물을 갈라주소서. 이들의 이런 죄 저런 죄 이런 죄 저런 죄 이런 죄 저런 죄 이런 죄 저런 죄 이런 죄 저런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음.
그게 예수님을 믿는 자가 해야 할 일입니다.
아멘.
어떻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그지입니까? 하나님이 그지라서 여러분한테 십일조 내라 그럽니까? No. 하나님이 왜 그지입니까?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여호와의 말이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그지로 알아요. No. 하나님은요, 한 영혼이 죽고 나서 천국으로 보내느냐 지옥으로 보내느냐 할 수 있는 분이에요.
음.
우리가 우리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저께도 거기 갔다 와서 뭐예요? 하나님한테 감사드리는 기도를 했죠, 대표님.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어제 본 그 시위꾼들 5만 원이 됐던 10만 원이 됐던 그 돈 받고 나와서 애들 유모차 갖고 오면 뭐 10만 원이라 그러더라고. 유모차도 갖고 나와서 애들하고 그 물론 어려워서 돈 받으려고 5만 원 해서 뭐 박근혜 하야하라 이거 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얼마나 어려우면 그렇겠습니까? 그 시위꾼들이 죽기 전에 예수님 믿고 회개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그러셨죠, 주님이. 어제 보니까 뭐 한 15만 명 그 정도더만.
아멘.
그죠? 뭐 별로 많지도 않더만. 원래 좌빨 방송 언론들은 뻥 까죠, 뻥 까. 맨날 뻥 까죠? 맨날 거짓말이죠? 과장하죠? 주님은 우리가 거기서 가서 기자회견에서 이것 봐라, 우린 안 다쳤다. 휴대폰 2개 훔쳐가도 다 찾았다. 이것 봐라. 가 아니라 뭐예요? 그 시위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끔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교육하셨어요.
아멘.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목적이에요.
아멘.
사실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왜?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무언가를 하시려고 할 때 그 모든 일은 piece of cake, 누워서 떡 먹기입니다.
음.
그래서 항상 우리가 뭐라 그래요? 어저께도 막 그거 보시고 동영상 보시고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어떻게들 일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다 같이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거를 자꾸 고백하시면 하나님이 너 이제 나 아는구나. 너 이제 날 아는구나. 그렇지, 내가 한 거지. 너희들은 죽으면 흙이야. 재가 되는 거야. 그죠? 다시 나중에 부활시켜 주시죠, 우리를. 아까 그래서 신앙 고백했죠? 사도신경 같이 외웠죠? 바다 하나 가리는데 뭐가 이렇게 오래 걸리나? 무슨 밤새도록 시키시나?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왜? 아까 우리 회개 기도할 때도 기도할 때 여러분 안에 있는 또는 여러분을 공격하는 마귀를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쫓는 기도를 했고 여러분이 지은 죄 회개하는 거 가르쳐 주신 것을 용서해달라고 대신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 해야 하는 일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권사님도 그렇고 어떤 비즈니스나 어떤 걸 하고 싶은데 막혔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비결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건 비싼 겁니다. 100만 불짜리보다 더 비싼. 내가 도대체 주님 앞에서 무슨 죄를 지었나를 낱낱이 찾아서 회개를 진심으로 해보십시오. 회개는 뭐예요? 회복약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내 마음에, 시편에서 그러죠. 내 마음에 죄악이 있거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회개를 안 하고 있으면 죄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이 끊겨요. 전화기는 있는데 이게 전화를 안 받으셔. Line is busy야. <laughs> 통화 중이야. 하나님이 걸어도 안 받아. 왜? 내 마음에 죄악이 있는데? 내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따르는데? 내가 하나님보다 내 명성이 더 중요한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더 중요한데? 하나님보다 내 통장에 있는 돈의 숫자가 더 중요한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죄악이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의지하는 게 그게 우상이 되는 거죠? 남편이 됐던 자식이 됐던 뭐가 됐던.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하고 이렇게 멀어져요. Far, far, far away. 멀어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여러분이 가족하고도 멀어지게 되고 친구들, 지인들하고도 인간관계가 이상해집니다. 왜? 하나님과 통해야 사람들하고 통하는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주위에 아직 예수님 믿고 회개 안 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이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기도를 한번 올려봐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전철을 탔다? 전철에 탄 사람들, 주여 이 전철에 탄 사람들 죽기 전에 예수 믿고 회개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천국 가게 해주십시오. 기도를 해보세요. 슈퍼마켓 어디 뭐 마트를 가거나 백화점 가거나 어딜 갔는데 사람들이 있다? 주님 저 사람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냥 속으로 간단히 간단히 하세요. 다 쓰십니다.
아멘.
왜 그걸 해야 됩니까? 그걸 안 하는 자들은 천국에 못 가요. 왜 그러느냐? 이기적인 사람은 천국에 못 갑니다. 어떻게 나 혼자만 천국 갑니까? 그죠? 같이 가야지. 아, 나만 이렇게 살고 저 사람들은 다 지옥 가도 됩니까? 아니죠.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만난 사람들의 영혼구원을 위해서 기도를 안 하면 하나님, 얘는 나를 그냥 우상으로 섬기는구나. 그냥 나한테 그냥 기도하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나 받고 돈이나 좀 생기고 뭐 명성이나 좀 생기고 뭐 이런 거 원하는 애구나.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속을 꿰뚫어 보십니다. 하나님.
음.
어떻게 우리만 갑니까? 천국에 같이 가야 될